여기는 농토에 농막 설치를 하기 위해서 농막을 지을 자리를 하나 선택하려고 합니다. 어, 요거는 지금 남쪽 방향이고요. 어, 요거는 서쪽입니다. 서쪽에 어, 여기는 물이 빠져나가는 방향이고요. 북쪽 방향입니다. 동쪽 방향인데 이쪽에서 강물이 흘러 들어와서 이곳을 한 바퀴 이렇게 환포를 하고 어, 서쪽으로 동출 서류하는 형인데요. 어, 이쪽 중간에 있는 아파트 앞쪽과 옆쪽의 아파트 사이로 물이 돌아나갑니다. 수구는 어, 교체가 잘 되었고요. 우선 그 지기 반응 조사를 통해서 이쪽 전체 토지가 한 오백 평 되는데요. 그 중에 어, 농막을 앉힐 만한 생기 있는 곳이 어딘지를 찾아보겠습니다. 네, 이쪽에 지금 엘로드 반응을 보이거든요. 이제 그러면 어떤 그 명당 생기인 지기 반응의 교차점은 어딘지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쪽이 지금 어, 반응의 교차점이 되는데요. 여기에 어, 어떤 그 생기 크기가 어느 정도 되는지 명당틀을 만들어 놓고 영상 촬영을 어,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명당틀을 어, 측정하여 이렇게 경계 표시를 했습니다. 거의 어, 사각형인데요. 이게 육 미터 이십, 육백이십이죠? 네. 육 미터 이십 정도의 정사각형에 가까운 명당틀이 어, 만들어졌습니다. 이곳의 그 틀 밖과 안에 명당추 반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사각틀의 중심입니다.
네, 생기 우회전을 하고요. 어, 틀 바깥쪽 남쪽이거든요. 예, 수평운동이고 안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쪽은 생기 반응을 보이고요. 이 동쪽 틀 안쪽입니다. 네, 여기도 생기 우회전 어, 반응을 보이고 이쪽은 틀 밖입니다. 틀 밖은 수평운동인데요. 수평운동이 일어나는 곳은 어, 선익 부분으로 이 노른자, 노른자에 해당되는 부분이고 바깥은 흰자에 해당되는 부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이 어, 일월 중순인데요. 아마 봄에 어, 이쪽에다가 농가주택 열 평 미만의 주택을 지을 수가 있는데요. 어, 이동식 주택 열 평짜리 정도를 여기에 지금 어, 설치하려고 하는데요. 지금 지름이 육 미터 육 미터 같으면 예, 안쪽에 지금 생기 우회전 반응이죠. 이쪽은 지금 서쪽입니다. 어, 명당틀 바깥쪽이고요. 네, 여기는 바깥쪽인데 이쪽에 경계가 더 나갈 수가 있겠네요. 예, 여기는 틀 안쪽. 예, 생기 우회전. 그래서 한 삼, 사월에 이 장소에다가 어, 농가주택을 하나 지으려고 하는데, 그 건물을 지을 때는 어, 설계를 하는 데 있어서 기운이 어, 유동이 잘 일어나도록 명당 기운이 건물 내에 유지될 수 있는 파워스팟 지점을 잘 활용하여 어, 출입구와 창문 배치 등 방 배치 등을 잘 해야 됩니다. 그래야 어, 땅이 좋다고 해서, 땅이 명당이라고 해서 건물이 명당이 될 수는 없습니다. 땅 명당 기운에 건물 구조를 명당 기운 구조로 함으로써 최대한의 발복을 일으킬 수 있는 어, 명당 기운을 어, 유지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같은 땅에서도 어, 건물 설계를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 가지고 기운이 증폭될 수도 기운이 에, 소실될 수도 있음을 에, 알고 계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주변의 산세를 다시 보면 주변 산이 어, 크게 높지는 않지만 좌우로 잘 환포되어 있는 형국이고, 어, 그리고 물도 잘 환포되어 있고, 여기는 이쪽에 보이는 것이 북향입니다. 어, 이 땅의 조건과 어, 지기 흐름 생기 방향을 에, 참고할 때에 북향집 내지는 동향집, 그러면서 어, 남쪽이 어, 비보되는 이런 건축 설계를 하여야 이 땅의 지기를 어, 완벽하게 어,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어, 건축을 지어서 다시 한 번 더 이 차 영상을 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